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아, 제목을 백 세까지 즐겁게 사는 여성 건강의 지혜로 붙였습니다. 근데 우리 이병구 회장님께서 아름다운 노년, 빛나는 영혼이라는 부제를 어, 붙여주셨습니다. 어, 그러면 이야기할 내용은 Who am I? 내가 누군가, 또 가족, 그 당시에 유행했던 가족계획, 미혼모, 입양, 갱년기 이후의 여성 건강, 그리고 다 같이 운동하기, 이런 내용으로 하겠습니다. 어, 어, 저는 그 성폭력을 당한 여의사 때문에 그 우리가 돕겠다 해서 나선 그런 인권센터를 설립하는 데 도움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계시는 분 보면은 맨 왼쪽에 빨간 옷을 입으신 분이 현 회장, 어, 한국 여의사회 현 회장이고, 그 옆에가 또 저희 후배, 경기여고 후배, 다 경기여고 출신입니다. 그런 분들이 지금 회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저는 정말, 어, 이게 무슨 행운인지 무슨 어려움인지 몰라도 이화여자대학교 총동창회장을, 어, 사 년간 했고요. 또 서울 와이더블유씨에이 회장을 사 년간 하는, 어, 정말 하나님의 큰 영광을 누린 것에 대해서 늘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어, 그런 봉사를 한 덕분에 그 여의사에서 여의대상이라는 큰 상을 제가, 어, 받고 상금도 천만 원을 받은, 받았는데, 어, 그거는 전액을 다 미혼모를 위한, 음, 성금으로 그 자리에서 다, 어, 돌렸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 제가 레지던트를 할 당시에, 의과대학을 끝내고 레지던트를 하는 당시에 가족계획이 굉장히, 어, 필요한 때였는데요. 한 집에서 열두 명 이렇게 막 낳고, 그러면 서로 물어볼 때 열두 명 중에서 몇 명 건지셨어요? 그런 말을 할 정도로 굉장히 그 다산 시대였는데, 너무나 많은 인원 때문에 보릿고개도 있었고 잘 먹고 살지를 못했기 때문에 이제 가족계획이 필요해서 그때 박정희 대통령 때 둘만 낳아 잘 기르자. 저기 그 포스터를 보면 딸 아들 구별 말고 둘만 낳아 잘 기르자. 그 다음에 좀 더 지나서 잘 기른 딸 하나, 열 아들 안 부럽다. 그런 식으로 이제 캠페인을 벌리, 벌렸고, 어, 셋째는 의료보험의 혜택도 없었습니다. 그 당시에 의료보험 셋째는 일반으로, 어, 분만을 해서 분만비를 다 내, 냈어야 되는 시대도 있었고, 그때는 복강경을 하는 사람에 대해서는 지금은 위법상으로 법에는 되어 있는, 어, 임신 중절에 대해서도 일부 어느, 어느 정도 복강경과 같이 아기를 임신 중절하는 경우에는 오히려 비용까지 국가에서 지출하는 그런, 음, 시대였었습니다.
어, 저는 이제 관심이, 어, 미혼모에 대한 관심이 대단히 많습니다. 미혼모가 사실 가족의 한 형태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사실 사회에서, 어, 도외시되고 있는 그런 부분이 두 분인데요. 십 대에서 이십 대 미혼모가 대개 이십오 세에서 이십구 세가 삼천 명가량, 또 그 아래 이십에서 이십사 세까지가 이천 명가량 돼서 대개 이천십오 년 통계가 한 오천 명 정도 일 년에 그렇게, 어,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어, 지금 이 사진을 보면 미혼모, 어, 미, 어, 미혼모인데요. 이 사진은 제가 기억하기에, 어, 대학생끼리 이렇게 연애를 해서 아기를 가지게 됐는데 그 남자친구가 군대를 가게 됐어요. 근데 여자는, 어, 배부른 걸 억지로 억지로 배를 누르고 그냥, 어, 있다가 아기가 날 무렵이 돼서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러고 저한테, 에, 왔, 왔습니다. 그래서 아기를 낳는데 그 친구가 자기는 이 아기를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해외에다가 입양을 시켜주시면 좋겠다. 국내에서 내가 이 아이가 있는 건 참지 못하겠다. 이래서 그 아이를, 에, 그렇게 입-, 해외로 입양을 보냈던 그런, 음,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어, 한국의, 에, 지금 서울 와이더블유씨에이에서 천구백팔십 년도에 어, 여러분도 아마 기억을 하실 거예요. 해외 입양아 고국 방문이라는 그런 프로그램을 한 십 년 이상 했습니다. 그래서 그 청소년이 된, 음, 그 학생들을, 학생들 또는 청년을, 어, 고국에 오게 해서 자기의 친엄마를 만나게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고 한국을 이제 관광도 시켜주고 저희가 그런 걸 했는데, 대개 포기를 하는 그런, 음, 입양의 경우는 대개, 어, 예전에는 아들 선호 사상이 깊었기 때문에 아, 딸 셋을 낳는데 네 번째 또 딸을 낳았으면 그 엄마가 더더군다나 집안에 여유가 없을 때는 저한테 호소를 해요.
그 오면은 비참해서 못 본대.
이런 애기를 어떻게 데리고 내가 집에 들어가겠느냐, 난 돈도 없고 이 애기를 좀 입양을 시켜달라. 그런 케이스가 있었고, 또 아까 말한 그런 청소년 케이스, 또, 어, 업소에서 근무하는 애들이 누가 아빠, 애기 아빠인지도 모르고 그런, 그런 케이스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어, 저 아이도 그런 케이스였는데 다른 집으로 시집을 갔기 때문에 도저히 저 아이를 만날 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그, 어, 와이더블유씨에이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그러면 분만한 병원이라도 보고 가게 해주시면 어떻겠냐고. 그래서 그러라고 승낙을 해놓고, 그 당시가 천구백팔십구 년이었기 때문에 이제 팔팔 올림픽 바로 끝나갖고 전 세계적으로 그 붉은 악마가 유행일 때라 제가 저런 그 빨간 티셔츠, 더블유에이치라는 티셔츠를 준비하고, 또 그 아이가 여자이기 때문에 머리핀이니 뭐 매는 거니 이런 걸 준비해서 맞이를 했었습니다. 근데 아, 보면 그 동네에서 굉장히 그 발레를 잘해가지고 인기가 최고 인기를 가졌고 공부도 잘하고 여러 가지로 잘해서 저 내외가 너무 한국 아이가 훌륭하다 이래가지고 그 밑에 그 남자아이 있죠. 남자아이까지 그렇게, 어, 입양을 해서 잘 기르고 있는 그런 좋은 케이스도 있었습니다. 당시에는 해외 입양이 오히려 쉬웠고 국내는 사십 세 미만이래야 되고 엄마가 사십 세 미만이래야 되고 어, 집을 갖고 있, 있어야 되는 그런 조건이 있었기 때문에 국내 입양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근데 요 최근에 통계를 보면 국내 입양이 굉장히 더 우세하고 국외로 보내는 경우는 거의, 어, 많이 적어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것도 저희 간호원하고 같이 찍은 사진이고요. 어, 그리고 저희 와이더블유씨에이에서 하는, 어, 폭력 피해 여성을 보호하는 쉼터라고 있습니다. 그거는 알, 술을, 술이 과해가지고 와서 집에 와서 부인을 막 때리고 자녀를 자는 애기를 깨워가지고 막 폭력을 행사하고 그런 경우에 한두 번은 참는데 이제 많이 그런 게 반복되면 나는 이제 더 이상 이 집에서 못 산다 그래갖고 애들 두 아이를 손을 잡고 그냥 뛰쳐나온 그런 어디로 갈 데가 없는 사람들을 그 보호해주는 그런 쉼터가 어, 서울 와이더블유씨에이에서 돌보고 있습니다. 어, 거기에는 또 그런 경우에는 법률적인 것도 많이 필요하고 이게 정말 이혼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다시 가정으로 돌아가야 되는지 이런, 어, 그런 갈등으로 법률적인 호소, 또 의료적인 문제도 뭐 그 여자일 경우에는 뭐 무월경이 된다든지 또 계속 출혈이 된다든지 등등으로 많은 애로사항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분들에 대해서, 음, 입소를 하면, 어, 그러니까 자궁이나 이런 내부 기관, 또 갑상선, 유방 이런, 음, 것들을 다 체크를 해드리고 지금까지 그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게 해서 그게 십이 개월까지가 그 쉼터에, 어, 입소를 할 수가 있는데요. 그 다음에 이제 갈 데가 없는 그런, 어, 분들을 위해서 어, 안정된 주거 공간이 필요했기 때문에 저희가 또, 어, 에스에이치 주공에다가 얘기를 해가지고 그 집을 열 개를 얻어서 그분들을 또 한 이 년에서 사 년 동안 살, 그냥 무료로 살 수 있게끔 그런 것도 지금 와이더블유씨에이에서 활동을 하고 있고 여러분도 이런 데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어, 그러면 제가 산부인과 의사인 관계로 갱년기 이후에 여성 건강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고, 음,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어, 대개 보면은 그 반복되는 방광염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어, 어디 여행을 가거나 그랬을 때도 이 요실금기가 있어갖고 자꾸 소변이 마려우니까 아우, 어디가 화장실이야? 그리고 화장실을 자꾸 찾는 그런 경우도 많이 있고 또 자주, 어, 자주 빈뇨가 있고 따가움이 있어서 여행을 가기도 참 두렵다 그런 분들이 참 많으십니다. 그런 경우에 저희가 소변이나 대변은 저희 몸에서 이렇게 내보내야 될 것을 가지고 있다 내보내는 거기 때문에 소변은 절대 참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어, 예를 들어 여행을 다니셔도 여행 가서 이렇게 쉬는 곳에서 화장실 있습니다. 그럼 무조건, 어, 화장실을 가는 식으로 우리의 그, 어, 소변을 다 이렇게 버려, 빨리 버리셔야 되고요. 또 이제 그 반대로 또 물을 많이 드시고 소변을 자주자주 해서 방광염이 왔을 때는 그걸 씻어내는 그런 작용을 하셔야 되고요. 또 저희가 하루에 그 물의 권장량을 보통 일 리터 정도로 생각하니까 일 점 팔 리터 페트병으로 하나를 하루에 드셔야 된다는 거를 우리가, 어, 어, 이, 말씀드리는데, 그렇게 되게 되면은 이 머그병, 머그, 머그가 하나가 이백 씨씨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로 아침에 두 컵, 점심에 두 컵, 저녁에 두 컵, 자기 전에 한 컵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물을 하루에 많이 드시는 것을 저희가 권장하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는 이제 위축성 질염인데요. 우리 여성 호르몬이 떨어지면은 기가 막히게 우리 몸이 알고 이 자궁이나 질 부분이 굉장히 약해지고 얇아집니다. 피부가 얇아져서 그, 어, 저기 아래의 그 불편감이 이루 말할 수가 없고, 에, 어쩌다가 한번 성생활을 했을 경우에는, 음, 통증이 너무 심하다고 또 와서 호소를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경우에는 대개는 이제 호르몬제를 복용을 한다든지 또는 그 주사를 맞는다든지 그런 경우를 할 수 있지만, 나이가 너무 들어서 그런 거를 계속하는 거는 조금, 어, 장기적으로 하는 건 무리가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거보다는 아래에만, 어, 작용하는 그 여성 호르몬 질정을 저희는 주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보통, 음, 그러니까 한 달에 한 다섯 번 정도, 어, 병원을 내원하시라고 저희가 권유를 합니다. 그래서, 어, 그 여성 호르몬 질정을 넣으면, 어, 젊었을 때와 같이 그 피부가, 아래 피부가 보통 현미경으로 보면 여기 동리 교수도 계시지만 열다섯 층 정도 되는 것이 한 다섯 층 정도로 그게 내려앉아요. 그래서 굉장히 이 얇아지기 때문에 관계를 하면은 굉장히 그 밑에 바로 신경이 있기 때문에 통증을 느끼고 그러는데, 그런 것들이, 어, 그런 그 여성 호르몬 질정으로 교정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한 번씩 대개, 에, 요일을 정해서 나는, 나는 얼굴에 세수하거나 마사지 하듯이 관리를 하셔라 이런 식으로, 어, 권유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관계할 때 윤활제 사용하는 걸 꺼리시는 분이 있는데 윤활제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더 무서운 것이 골다공증인데요. 골다공증은 여러분이 다 아시다시피 여성 호르몬이 뼈를 보호하는 작용이 있기 때문에 월경이 끝나는 오십 대 이후부터는 계속 뼈가 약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만 넘어지면 골절되고 그런 일이 있기 때문에, 또 우리 한국 사람들은 대개 우유를 안 먹는 문화이기 때문에, 어, 그런 어, 골절이 더 잘 생길 수도 있는데요. 그걸 예방하기 위해서는 우유, 요구르트, 멸치, 다시마, 아, 그리고 칼슘 영양제 같은 거를 끊임없이, 예, 섭취하는 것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이 다 아시다시피 비타민 D가 어, 이 피부 밑에서 이 뼈에 도움이 되고 비타민 D의 활성화를 하기 위해서는 햇빛을 한, 음, 어, 하루에 이제 오 분 정도라도 햇빛을 꼭, 어, 쏘이시는 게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점심 잡수시고 한 바퀴 어디 운동장을 돈다든지 잠깐 이렇게 햇빛을 쏘이시는 거를 권유를 합니다. 그리고 우리 한국인들은 우리 여성들을 이 피검사를 해서 비타민 D를 검사를 해요. 검사를 하면은 한 백이면은 구십오 명 정도는 비타민 D가 다 부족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삼 개월에 한 번씩 비타민 D 주사를 맞으시는 게 좋고요. 만약에 그냥, 음, 나는 그냥 먹는 거로 하겠다 그러면 비타민 D를 요즘은 타블렛으로 나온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 걸 매일같이, 어, 복용을 하시면 이 골절이나 그런 거에 위험으로부터 벗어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운동은 주 삼 일, 어, 보통, 음, 하루에 이십 분 정도 하는 것을 권유하고요. 어, 너무 운동을 지나치게 하면은 오히려 더 해가 되고, 우리 근육도 몸도 쉼이 필요한데 쉬지 않고 계속 운동하는 것은 몸에 나쁜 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적정한 것은 일주일에 한 세 번 내지 네 번 그 정도가 적, 하루에 이십 분 이상 그렇게 하는 것을 권유를 합니다. 그리고 이 먹는 순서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식생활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저는 뭐 여러분이 다 여기저기서 텔레비나 이런 데서 많이 들으셨기 때문에 딱 두 가지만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 한 가지는 먹는 순서입니다. 먹는 순서는 제일, 어, 어, 먼저 먹어야 되는 것은 야채. 야채를 우리 위에 아, 칠십, 어, 칠십 퍼센트 정도를 우선 채우시고, 그러니까, 어, 어, 그리고 나서 이제 고기나 또는 생선 그런 거를 그 다음으로 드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탄수화물 밥이나 빵이나, 어, 또 지방을 드시는 것이, 그런 순서를 꼭 지키시면, 우리가 요, 예전에는 보릿고개가 있었지만 요즘은 영양이 너무나 과잉하기 때문에 그 다이어트에 조금 충실하실 생각이 있으시면 그런 식으로 하는 것이 영양에 훨씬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이제 십이월 달이 되면 송년잔치를 많이 하시잖아요. 송년회 하실 때 뷔페를 막 차려놓고 그러면 요것도 좀 먹고 저것도 먹고 그러다 보면 과잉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근데 저희가 권유하는 거는 다이어트를 하려면 딱 한 접시에 채울 만큼만 해라. 한 접시가 하루에 용, 그 한 끼의 용량으로 충분하니까 한 접시 이상은 안 먹어야 되겠다 하는 거를 이 머릿속에 넣으시고, 물론 실천이 저도 참 어렵습니다만 <laughs> 어, 그렇게 하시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두 가지만을 강조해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견과류가 아, 비타민 E에, E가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견과류를 섭취하면 이 여성 호르몬은 오십 대가 되면은 딱 끊어지면서 서서히 이 바닥을 치기 때문에 견과류 같은 거를 이렇게 밥상이나 그런 데다가 또 근무하면 근무하는 오피스에다 놓으시고 견과류를 계속 좀 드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또 그리고 신선한 야채, 그러니까 녹황색 차, 어, 또는 보라색 그런 색깔이 있는 야채가 좋다고 하죠. 그리고, 어, 제가 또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거는 고구마. 아, 고구마는 당뇨에 굉장히 좋은 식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그렇기 때문에 올 겨울에는 음, 고구마를, 어, 많이 좀 드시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요. 브로콜리가 암을 예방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된다 그런 게 아주 그 아카데믹하게 증명이 되었기 때문에 어, 브로콜리를 많이 드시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어, 하고 있습니다. 또 가지나, 아, 도마도, 어, 그리고 해조류 같은 것도 많이 드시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 말씀드린 것이 이제 건강한 식사, 그 정신적으로나 또는 웰빙, 몸을 위해서 건강한 식사를 하셔야 된다는 건 다 알고 계신 거고요. 여기 운동과 식사, 또 이런 여러 그 애정의 표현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정신적으로 많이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어, 그러니까 외출을 자주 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갈까 말까 그러면 또 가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외출을 함으로써 많이 도움이 된다는 거를, 어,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어, 제가 한 십, 십오 분.